네, 안녕하세요. 벌써 사 일차 강의입니다. 우리 과정이 팔 일차 과정으로 되어 있잖아요. 벌써 중간에 왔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시험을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출제자라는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출제자라면 어떤 글자를 내고 싶으세요? 자, 본인이 봤을 때 중요한 글자들이 있겠죠. 또 본인이 잘 안 외워지는 글자들을 여러분들이 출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거기에다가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하셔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면서 부족한 글자들은 여러분들이 하나씩 이해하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사 일차의 첫 번째 강의를 볼게요. 첫 번째 글자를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요, 오로지 전자고요. 오로지라고 하는 것은요, 오직 하나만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이야기를 구성하면 한일자 보이시죠? 하나만을 콕 찍어서 그 하나의 작은 원리를 찾는 거예요. 작은 원리를 찾기 위해서 많이 힘을 쓴다라고 보는 건데요. 이야기를 구성하면 한자라고 하는 그 하나를 콕 찍어서 한자에 있는 부수, 그 작은 부수의 원리를 찾고자 많이 힘을 쓰는 거예요. 그곳에만 힘을 완전히 쏟고 있는 거니까 오로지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의미의 오로지 전자고요. 여기에 생각염자가 들어가게 되면 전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하나만 생각하는 걸 우리 전념한다라고 하죠. 그때 쓰이는 글자고요. 자, 다음 글자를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전할 전자고요. 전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당대나 후대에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 수 있도록 넘겨주는 것을 전하다라고 하죠. 이 글자는 전통할 때 쓰이는 글자고요. 방금 전에 배웠던 오로지 전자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사람만이 오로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짐승이나 식물은 할 수 없고 사람만이 오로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사람이 살아왔던 생활 방식이나 지혜를 후대나 당대에 이어지도록 넘겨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전해주는 거겠죠. 왜냐하면 짐승들은 그러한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가정해보건대 예전에 어떤 짐승들도요, 더럽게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짐승들이 지금에 와서는 만약에 그들이 자기의 지혜나 생활 습관을 전해줬다면 지금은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짐승들이 보통은 좀 지저분한 삶을 살잖아요. 그 모든 것들이 전해져 오지 않았다라고 보는 건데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어때요? 자기가 살아온 방법을 후대에 전해주죠. 그런 것들이 전해지면서 발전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사람만이 오로지 할 수 있는 것은 자기의 생활 방식이나 습관을 후대에 전해주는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전통할 때 쓰이는 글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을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부딪힐 충자고요. 부딪히는 게 뭐예요? 두 개가 맞닿는 것을 부딪힌다라고 하죠. 충돌할 때 쓰이는 글자고요. 저 이 안에 있는 글자는 무거울 중자인데요. 어떤 의미냐면 일천천자와 마을리자가 합쳐진 거라고 보시고요. 합치면 천리가 되는 거죠. 우리가 천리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긴 거리잖아요. 아무리 작은 물건이라고 해도요, 한 천리를 그걸 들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어떻게 느껴져요? 무겁게 느껴지겠죠? 쉽게 이야기해서 지금 여러분의 책가방 처음에 집을 나설 때는 가볍죠. 그런데 여러분이 천리라고 생각하고 저 멀리 부산까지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차츰차츰 그 무게가 무거워지겠죠. 그런 의미의 무거울 중자라고 연상을 하시고요. 자, 여기에 있는 글자는 갈행자예요. 또는 단일행자라고 하는데요. 어떤 의미냐면 사람들이 고무래라고 하는 농기구를 들고 모여서 일하러 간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 의미의 갈행자예요. 자, 그럼 어떤 의미냐? 자, 무거운 물건이라고 하면 흔히 우리는 큰 물체를 생각하기 나름이죠. 큰 물건, 아주 무거운 큰 물건을 들고 가요. 갈행자가 있으니까. 가는데 내 눈에 시야가 확보가 안 돼요. 왜냐면 너무 무겁고 큰 물건을 들고 있기 때문에 시야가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가다 보면 어떻게 해요? 여기저기 쿵, 쿵 부딪히겠죠? 그런 의미의 부딪힐 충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또 다른 의미로는 찌를 충자라고도 하니까 뭐 사기가 충천했다라고 하죠. 그때도 쓰이는 글자니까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글자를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중요 글자인데요. 저울 형자예요. 저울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우리 무게를 다는 거죠. 옛날에 무게를 다는 거는요, 이렇게 쟁반, 접시라고 하죠. 여기에 물건을 올리고요. 여기에다 추를 매달아서 균형을 잡아가지고 여기에 몇 그램이 나가는지를 쟀었죠. 그런 저울을 얘기하는 건데 어떤 의미냐면, 자, 여기에 있는 글자는 고기 어자, 물고기 어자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거기에 큰 대자가 들어가서 합쳐져서 이 밑에 부분이 누락된 거라고 보는 건데요. 자, 큰 물고기는요, 물속에서도요, 아주 균형을 잘 잡아가더라 이거예요. 파도가 치든 아니면 급류에 휩쓸, 그 급류가 흐르더라도 그 가운데서요, 아주 잘 흘러가는 게 큰 물고기예요. 그 물살에 휩쓸리지 않고 균형을 잘 잡아가더라 이겁니다. 이렇게 물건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사용했던 도구가 저울이라는 의미에서 저울 형자가 된 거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참고로 아까 이 글자 하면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린다는 게 깜빡했네요. 만약에 이 글자에 수레 차자가 들어가면 구를 전자가 돼요. 수레가 오로지 할 수 있는 일은 구르는 일밖에 없잖아요. 그런 의미의 구를 전자라고 연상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이 네 글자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저울형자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큰 물고기는 균형을 잘 잡아가더라 이겁니다. 이렇게 균형을 잡아가면서 물건을 재는 도구가 저울이라는 의미에서 저울 형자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